여러분 안녕! 올바른 캠핑의 자칭 올캠 여신, 타칭 올캠 여신이 되고 싶은 아나운서 윤혜원입니다. 저는 지금 양수리에 나와 있는데요. 제 뒤를 보시면은 이게 뭘까요, 여러분? 글루글루 이글루, 에스키모인들이 사는 이글루 앞에 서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는데 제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마치 여행을 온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 이글루가요, 이동식 주택이라고 합니다. 저희 돔하우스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실 서성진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성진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회사 이름이 휴먼앤스페이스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 소개 간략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뭐 저희 회사는 2002년이니까 지금 18년 된 회사고요. 돔하우스를 한국 최초로 도입해서 시작한 회사고요. 지금 뭐 이제 18년 동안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수출도 많이 했고 국내도 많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제일 큰 평형인 9평짜리 지금 실내 한번 구경시켜 주실 수 있나요? 네. 여러분, 제가 들어왔는데 펜션 같아요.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 여기 보시면은 창밖에 경치가 끝내줍니다. 와, 진짜 경치가 여기 또 앞에 이렇게 탁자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 앉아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 진짜 커피 맛이 정말 끝내주겠습니다. 네, 대표님, 저희 여기 안에 설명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요건 이제 펜션이나 주택으로 쓰는 용도를 이제 펜션이나 주택으로 쓰는 9평짜리 돔인데, 이제 실내 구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꾸민데 이거 전시장이니까 저희가 이렇게 이제 효율적으로 한번 꾸며봤어요.
네.
그리고 요건 이제 내부에 이제 단열해가지고 합판으로 마감해서 스타코 페인트 칠해서 벽체를 마감한 거고,
네.
밑에는 이제 필름 난방이라고 난방을 전기로 해요. 내부는 원하시는 대로 꾸미시는 거예요.
아, 원하는 대로.
용도나 취향에 맞게 꾸미시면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지금 색감이 아주 따뜻하게 색감도 디자인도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이글루에 처음 들어와 보거든요. 이렇게 천장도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기존에 다녔던 펜션과는 조금 많이 다른 느낌이 드네요.
네, 예. 일반 주택하고는 조금 좀 색다르죠. 크기는 여기 이제 지름이 6m고 높이가 3m 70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반 주택보다 굉장히 높은 거죠, 이게.
네네.
근데 여기다 이제 복층을 만들기도 하고.
근데 한국에서는 이런 돔 형태의 이글루를 찾아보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네.
혹시 또 여름에는 또 너무 덥고 겨울에는 또 너무 춥거나 뭐 단열이 안 된다거나 그런 거는 없을까요?
이게 이제 돔을 쓰는 이유가 에너지 효율 때문에 쓰는 건데, 이게 이제 둥그런 모양이 이제 햇빛이 비치더라도 일반 주택 건물처럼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하지가 않아요. 이게 대류 흐름 때문에. 그래서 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지오데식 구조라고 하는데, 조금만 연료를 떼도 조금 겨울에도 훈훈하고 여름에도 시원하고 그래요.
네.
벽체 단열이. 예. 그리고 바깥에 외장에 겔 코트가 칠해져 있는데 그건 자외선 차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요 앞에 보시면은 이런 것들도 다 옵션에 포함이 되는 건가요?
예.
옵션에 다 포함되는 거고.
예. 요거 지금 이제 주방이 있고 이렇게 있는 건 주로 이제 펜션에서 이렇게 많이 써요. 예, 그래서
네. 여러분 제가 수납을 좀 보여드릴게요. 수납장도 엄청 여기가 지금 싱크대인데 와, 안에 지금 가득가득 찬 거 보이시죠? 수납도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싱크대 위에 인덕션이라던가 냉장고라던가 지금 굉장히 뭐 옵션 부분이 많거든요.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거의 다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들어와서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창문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있는데요. 뭐 지금 단조롭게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창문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을 안 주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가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눈에 띈 거거든요.
이게 이제 저희 모델 중에서 제일 큰 9평짜리인데 지름이 6m에 높이가 3m 70이고요. 이건 이제 원하는 평수대로 계속 연결이 무한 연결이 돼요. 지금 아까 이제 보신 이제 이 연결 부분을 연결해가지고 뚫어가지고 내부에서 통로를 만들어서 쓸 수가 있으니까 뭐 세 동, 네 동, 몇십 동이라도 계속 연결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걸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단열 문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이게 남극 세종과학기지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히말라야 같은 데서는 지금 120동을 군 막사로 써요. 장교 막사로 쓰고 있고, 뭐 알래스카에도 있고, 뭐 필리핀, 중동 두바이에도 있고, 추운데 더운데 다가 있어요. 여기 이제 내부에 이제 화장실 작게 있는데, 요건 원하시는 대로 사이즈 좀 불편하시면 키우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여기는 9평형이라고 하는데요. 아까랑 같은 9평형인데 지금 여기 공간은요, 마치 <laughs> 우주에 온 것 같이 꾸며놨네요. 이게 디자인을 어떻게, 분위기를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아까는 되게 따뜻한 느낌이었고 여기는 우주 공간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우주 공간. 이렇게 막 옆에 무드등 같은 경우도 달이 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디자인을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네, 아까 9평형을 보고 왔는데 지금 이 모델은 6평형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까 9평형보다는 조금 작은 모습인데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유아 놀이방으로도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여기도 지금 6평형이지만 창문이 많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답답함이 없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가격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지금 앞에 보시는, 뒤에 보시는 게 구형 모델이 중간 모델만 말씀드릴게요. 중간 모델이 1250만 원에 프레임이 95만 원이고요.
네.
6평 농막으로 쓰는 게 중간 모델인 게 창문 3개에 큰 창이 하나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1150만 원에 프레임이 90만 원. 그리고 제일 작은 거 캠핑장에서 많이 쓰는 5형짜리가 850만 원서부터 시작해요. 예.
혹시 저는 여기 이글루에 대해서 좀 재질을 디테일하게 알 수 있을까요?
재질은 이게 이제 파이버글라스라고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그냥 쉽게 얘기하시면 비행기도 이걸로 만들고요. 보트도 이걸로 만들고, 뭐 강도는 여러 번 설명드렸듯이 해머로 쳐도 안 깨지는 거고, 그러니까 사용 연한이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뒤편에 보면은 이게 지금 하나 이렇게 원형으로 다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붙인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게 맞나요?
21개 판넬 150개 볼트로 조립하는 거예요.
아, 다 조립을 한 거구나.
예, 예, 예. 그 세 사람이 있으면 조립하는 건 숙련된 기술자들은 한 서너 시간, 보통 일반 분들은 그냥 천천히 하루 정도면 조립은 다 끝나요.
아, 그래서 뭘, 네.
예.
그렇게 조립을 하는 거군요.
예, 예.
마지막으로 우리 돔하우스는 다른 이동식 주택과는 이것만은 정말 다르다 하는 게 있을까요?
이걸 일단 돔을 쓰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너지 효율 때문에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외국에서 이걸 많이 구입을 하는 이유는 지진하고 태풍에 안전해요, 이게. 저희가 이제 해상 펜션도 저 국내만 해도 한 16군데 정도 있는데 여태까지 태풍에 뭐 전혀 안전했고, 한라산 백록담에도 있어요. 백록담 꼭대기도 비상대피소로 있는데 그것도 이제 컨테이너를 갖다 놨는데 컨테이너가 날아가 가지고 지난번 볼라벤이라고 태풍 불었을 때 날아가 저희 걸 설치했는데, 이제 그런 이제 자연재해 환경에 이게 강한 구조니까 그래서 많이 쓰는 거예요.
아, 진짜 설명을 듣다 보니까 너무 놀라운 게 이게 지금 용도가 되게 다양한 것 같습니다. 뭐 놀이방에도 쓸 수 있고 군대 막사도 쓸 수 있고 이게 지금 뭐 필리핀, 아까 뭐 두바이, 뭐 전 세계 곳곳에 여러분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 돔하우스에 관해서 더욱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올바른 캠핑의 아나운서 윤혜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구독뿅, 좋아요뿅, 알림 설정, 블링블링.